그 다음에 이제 야고보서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그럼 잘못 읽으면 우리가 로마서하고 야고보서가 상반된다, 상반되지 않습니다. 영적인 똑같은 내용을 하는 겁니다. 그 단지 언어나 표현에 있어서 다를 뿐이지 표현이 다르다고 전달하는 메시지가 다르진 않습니다. 언어 표현이 다르면 메시지 전하는 게 당연히 다르죠. 그러나 어떤 경우는 언어가 표현이 다르더라도 같은 것을 전하는 것이 언어의 특별한 기능 중에 하나이거든요. 언어의 보편적인 기능은 표현이 다르면 내용도 다른 게 그건 일반적인 보편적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걸 제가 생략한 거고, 그러나 언어는 어디까지 포함하냐면 언어의 표현이 다르더라도 같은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할머니들이 나 죽고 싶다. 이게 죽고 싶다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죽기 싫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안 먹어도 돼. 먹고 싶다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언어라는 그런 거죠. 나는 안 먹어도 돼. 그럼 일반적으로 전하는 것은 안 먹어도 된다는 걸 전하겠죠. 그러나 특별한 어떤 경우는 먹겠다는 표현, 의도도 된다는 거죠. 언어 속에 거의 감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헷갈리는 거죠. 사람들이. 언어의 기능을 알아야 된다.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래야 영원히 산다. 이게 이제 꾸준히입니다. 꾸준히. 이 경험상 얘기하는 거죠. 항상 변함없이 기뻐하고 그렇게 해야 효과를 얻을 수가 있죠. 시험 당할 때 한두 번 기쁘게 해놓고 내 영적인 변화가 있나? 검토해보면 변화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공부 하루 이틀 해놓고 내 실력이 올라갔나? 실력이 안 올라가요. 꾸준히 해야 올라가듯이 시험 당할 때마다 늘 기쁜 것을 수없이 반복하게 기쁘게 살아갈 때 어느덧 우리 영혼이 변화되는 거죠. 성장이 되고. 그래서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 그래서 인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기쁘려면 인내가 있어야 돼요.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암이라. 장래 시간 후에, 시간이 흐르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굉장히 어떤 시간적인 어떤 싸움이 많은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합니다. 이런 영적인 내적인 신앙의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긴 여정을 감사하고 기뻐하며 고난 시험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하면서 오랜 인내와 인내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내적인 아름다운 열매가 맺힌다라는 얘기겠죠. 그런 이 아름다운 내면에 대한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이 인내할 수가 없습니다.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형식적으로 인내하거나 의무감에서 인내하거나 목사이기 때문에 인내할 뿐이지 이 영적인 가치를 알아야 끝까지 인내에 성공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행함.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라합, 이거 똑같은 아브라함인데 야고보는 행함을 강조할 때 아브라함을 예화로 들었고, 그리고 바울은 똑같은 아브라함인데 믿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예를 들었죠. 그러니까 언어라는 거죠. 언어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된다. 언어는 언어를 통해서 뭔가를 전하는 포커스가 있습니다. 그 의미가 있죠. 그 의미, 포커스, 핵심. 그걸 우리가 찾는 데 집중을 해야지. 비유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핵심을 찾는 데 집중을 해야지. 그 주변적인 것을 맞다 틀리다 논쟁하는 것은 언어에 대한 이해가 없어서 그렇다. 그래서 믿음이, 참 믿음이 있으면 행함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거꾸로 올라가는 거죠. 믿음, 행함은 겉을 보고 속을 추적해 가는 거고, 믿음은 속을 보고 이제 나가는 거죠. 그렇게. 그래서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 믿음이 참 믿음이라면 행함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야고보서도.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그 1차적인 단어의 표현적인 의미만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죠. 12장부터 로마서 16장까지는 행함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해놨잖아요. 자기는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그랬잖아요. 믿음으로 다 되면 왜 해산하는 수고를 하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여기에 뒤말려서 못 빠져나온 사람들이 많거든요. 믿음이나 행함이나 이런 부분에 휘말려가지고 거기서 미로에 빠져가지고, 그건 언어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빠진 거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건 이제 우리에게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전해야 할 사람들에 대한 상태나 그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또 필요한 정보이겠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절대로 그 상반된 얘기가 없습니다. 상반된 얘기가 없다. 단어적으로는 상반된 얘기가 굉장히 많죠. 우리가 스케치하면서 굉장히 많이 찾았지 않습니까? 껍데기는. 그러나 주님의 그 마음, 전하고자 하는 그 진리의 의미는 상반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말, 그렇게 이게 말에 대한 어떤 기능 설명이 나왔고, 말을 적게 하라. 뭐 그렇게 말을 적게 하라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죠. 그건 하나의 방법입니다. 영적인 성숙을 위한 말의 어떤 사용하는 하나의 방법이지, 말을 적게 한다고 다 성숙되는 건 아니죠. 그러나 어떤 부분에서는 말을 하지 말아야 된다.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그러나 영적 선생이 돼야 됩니다.
그 한 면을 가지고 이 배경이나 이러한 메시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야 선생이 되지 말라 했다. 자, 다 선생 되지 마라. 이렇게 해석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정말 그 차원의 어떤 질문과 그 차원에 묶여있는 사람이 의외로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서신서를 읽어보면 읽으면 그냥 쭉 쉬워요. 그런데 이게 아 이렇게 그렇구나 맞구나 이렇게 하죠. 그런데 현실을 보면 이게 더 맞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게 더 필요해요. 더 필요합니다. 배경이 없을 때는 그냥 아 바른 말을 하거나 이래요. 그러나 배경이 너무 잘못됐을 때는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더 체감하게 된다는 거죠. 다음 정욕, 뭐 피하라. 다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이런 것과 싸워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래야 영원히 사는 거죠. 손을 씻으라. 그래야 영원히 사는 겁니다. 인내, 인내하라. 뭐 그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신앙의 성숙을 이루는데 필요한 주제들이고 우리가 해 나가야 된다. 이러한 외적인 삶을 살아갈 때 내적인 성숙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게 이제 서신서, 야고보서뿐만 아니라 모든 서신서에서 또 성경 전체에서 주어지고 있는 큰 맥락 중에 하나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이 복은 영적인 의미이죠. 영적인 아름다움. 그래서 그걸 보고 복이라는 개념을 갖게 했죠. 때로는 성경은 복을 그런 복이 아니라 물질적인 복을 또 복이라고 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복이라는 것이 물질적인 복을 성경이 얘기하느냐, 또 아니면 영적인 복을 얘기하느냐, 이걸 구분해서 읽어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복은 하나 단어니까 다 물질적인 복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이렇게 인내를 해서 결국 내가 축복을 받아야겠다, 목적이 그렇게 돌아가면 삐뚤어진 신앙이 되죠. 육적 채워짐과 육적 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꼴이 됩니다. 자기도 모르게 믿음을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해버리는 겁니다. 믿음을 수단화시켜버리고 진리를 평가절하해서 진리를 자기의 욕심과 육적인 배부름을 위해서 사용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전락시키게 된다는 거죠. 조금만 삐뚤게 생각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진리를, 우리가 하말티아가 뭡니까? 죄지 않습니까? 죄. 죄는 하말티아는 뭐냐? 과녁이 있다면 그 과녁이 안 들어가는 게 아니고 과녁을 약간 빗나가는 겁니다. 그게 죄지, 정반대로 가는 게, 반대로 가는 것만 죄가 아니에요. 어떤 목표물이 있으면 그 목표물에 약간 빗나가는 게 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죠. 그 뜻과 약간 빗나가 버리는 죄라는 거죠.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정확한 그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찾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딱 그 답이 딱 됐을 때 확 풀리듯이 자동차가 고장났어요. 한참 그 기사가 고민하다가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잖아요. 그러다가 딱 어떤 부분에서 그 문제점을 정확히 찾아서 딱 고칠 때는 자동차가 제대로 굴러가잖아요. 그때 그 차주나 또 그 고치는 분이나 아, 이게 해방감을 얻잖아요. 그와 비슷한 거죠. 우리가 영적 진리를 딱 찾으면 자유를 얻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이 성경에서 찾은 진리가 참된 진리인가 아닌가를 분별할 수 있는 그 시금석 중에 하나가 내가 그 말씀을 읽고 읽고 진리를 받고 자유, 기쁨, 어떤 환함, 빛 이런 것을 느끼느냐 하는 거죠. 자동차 고장나서 계속 한 두 달을 고생하다가 고쳤을 때 그 사람이 느꼈던 것과 같은 비슷한 것이 영적인 어떤 문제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진리를 찾았으면 그러한 현상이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깊이 있게 우리가 보고 정확한 진리를 찾아야 되는 이유가 그거죠. 대충의 진리는 하말티합니다. 약간 빗나간 거는 하말티의 죄예요. 거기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그렇게 봅니다. 야고보서는 이렇게 시험, 행함, 말, 정욕, 인내. 처음에는 이걸 외우고 이 본문 이런 것들을 그냥 충실하게 설명하는 것으로 스케치가 진행이 됐어요. 원래는 그게 맞겠죠. 지금은 이 부분은 간단하게 넘어가고 그 의미에 대한 방향이나 그런 것을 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 QT가 왜 필요하냐면 우리 사고 시스템을 바꾸는 거죠. 문제는 우리 사고 시스템은 세상적인데 어둠의 영향을 받아서 사고 시스템이 돼 있는데 아무리 좋은 말씀을 갖다 줘도 한두 번 행할 수 있는 거지 이게 체질화가 안 되면 그 말씀을 지속적으로 지킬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습관화 안 되면 삶이 안 바뀌어집니다. 아침에 일찍 늦게 일어나는 사람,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바꿔야지 늘 늦게 일어나다가 한두 번 일찍 일어나는 거는 의미는 있을지 몰라도 그게 그 사람을 바꿔지거나 일찍 일어난다는 사람으로 칭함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체질이 바뀌어야지. 습관이 바뀌어야 됩니다. 습관이. 내면이 바꿔야 되는 거죠. 그러면 말할 필요도 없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있는 사람한테 아침 일찍 일어나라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져서 말씀의 사고와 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뭐라고 말할 필요가 없어요. 이 사람은 그 사람은 아까 했죠. 가르칠 필요가 없다고. 가르칠 필요가, 하나님 알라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지식을 어디서 주느냐? 어디서 주느냐? 성경에서 주는 거죠.
이것이 이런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살아갈 때는 이게 그냥 중요하고 좋긴 하지만 어둠에 빠져 있거나 이단과 싸워야 되거나 거짓된 것과 싸울 때는 지금 얘기한 것들 얼마나 큰 기준이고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나가야 된다. 큐티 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 사고, 그럴 때 조금 자주 접해서 구조 이해가 되고 우리의 생각하는 구조가 조금 바뀌어야 그 다음에 성경이 재밌어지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진리를 찾을 수 있는 그 능력이 우리 가슴속에 있어야 성경을 또 200% 활용할 수가 있고 그 유용도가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자꾸 훈련을 하는 거죠. 큐티 훈련하는 거. 지난 시간에 야고보서까지 했고 오늘 베드로 전서부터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다시피 이 서신서는 뭐 그렇게 어려운 책은 아닙니다. 그냥 은혜가 드러난 책이다. 그래서 은혜 받기 쉬운 책이다. 성경이 전하고 있는 내용을 전달받기 가장 쉬운 책이 저는 서신서라고 봅니다. 물론 여기 바울 서신도 포함되겠죠. 바울 서신 13권, 요거 8권. 그래서 총 더하면 21권이죠. 서신서. 그렇게 기록하면 됩니다. 베드로전서. 뭐 어려운 것은 특별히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를 이 시간 그냥 한번 쫙 한번 반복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서 그 특징들을 잠깐 보면서 수업을 해나가겠습니다. 5장까지 있고 각 장마다 주제를 다 달았습니다. 진리를 많이 강조해놨습니다. 진리. 결국 진리 싸움이다. 이렇게 나중에 가면 하나님 말씀이죠. 진리는. 이렇게 거듭난 것이, 너희가 거듭난 것이 근거가 뭐냐 이렇게 물으면 말씀으로 거듭났다라는 겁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 하면 말씀은 있죠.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이게 이제 핵심이죠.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라. 복음은 말씀이다. 이 꼴이고 그 복음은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그래서 우리가 거듭난 것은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 변함이.
그러니까 우리의 거듭남도 변함이 없다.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거듭남에 대한 확신을 주고 있는 말씀이죠. 왜 우리가 확신할 수 있나 하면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우리가 변함이 없다. 우리의 거듭남은 변함이 없고 믿어도 되고 신뢰도 되는 거죠. 말씀으로 되기 때문에. 그 말씀은 많은 특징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지금처럼 변함이 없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말씀이 변해버렸다. 그러면 말씀에 근거해서 일어난 모든 것은 없어지거나 변해지잖아요. 그 말씀으로 인한 거듭남도 문제가 되는 거고 없어지게 되겠죠. 그러나 말씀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말씀에 근거해서 거듭난 우리의 거듭남도 변함이 없다. 우리의 구원은 바로 그런 기초 위에 섰다라고 확인시켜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육체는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도 표현되어 있고, 여기는 풀과 같아. 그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자꾸 자꾸 보다 보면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정보를 더 많이, 더 많이 발견하죠. 그러면 신앙이 더 튼튼해진다는 거죠. 예. 핵심은 튼튼하냐 안 튼튼하냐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튼튼해야 힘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신앙에 힘이 없고 승리하지 못한 것은 기초가 튼튼하지 않아서 그렇죠. 그래서 노력을 기초 체력에 집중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효과적인 신앙생활입니다. 그걸 충분히 할 때까지. 충분히 했으면 이제 또 다음에 나가야 되겠지만. 자, 1장 그렇게 했고, 2장. 이것도 이제 우리 신앙의 삶이죠. 서신서는 뭐 늘 얘기했지만 그렇죠. 크리스찬들이죠. 크리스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생명을 받고 구원받은 그 사람들의 삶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삶에 이제 문제가 된 거죠. 바울이 13권의 서신서, 뭐 고린도 교회, 뭐 갈라디아 교회, 갈라디아 지방 교회, 뭐 고린도, 이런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의 영적 상태 문제가 있는 거죠. 그 문제는 뭐냐? 크리스찬으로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초대 교회들 다 예수 믿어서 이제 거듭난 사람들이죠. 그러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어서 위기에 처한 것을 바울이 보고, 또 이 베드로나 서신서 저자들이 보고 이제 그들에게 편지를 쓴 것이죠. 쓴 것이. 삶은 이렇게 해야 된다. 크리스찬의 삶은 이러이러해야 된다 라는 메시지죠. 이런 어떤 이해를 갖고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 죄에 매여 죄를 맞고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래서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 아, 이런 삶이구나. 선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그런 고난과 그런 어려움을 인내하는 인내가 크리스찬의 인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렇게 살라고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 예수님도, 그리스도도 고난을 받아서 본을 보였다. 그게 이제 그리스도의 삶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렇게 삶을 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을 때 참으면 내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내적인 모습이 빚어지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살아라 하는 거죠. 아내와 남편의 자세도 마찬가지고, 아내들아 순종하라 남편에게. 늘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 남편이 훌륭하기 때문에 남편을 위해서 주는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아내들에게 하는 말이죠. 아내들에게. 왜 하냐? 아내들의 영혼을 생각해서 준 말입니다. 남편에게 순종해야 아내는 영혼이 살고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빚어지는 길이기 때문에 아내들에게 주어진 명령입니다. 너와 나, 네가 높냐 내가 높냐, 네가 잘했나 내가 못했냐 이런 부분이 아니고 아내의 영혼이 사는 비결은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남편이 어떠하든지 순종하는 것입니다. 남편들은 또 아내를 귀히 여기고 사랑하는 거죠. 귀히 여기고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야 누가 사냐 하면 남편들의 영혼이 사는 거죠. 이거는 이제 경험을 해야겠죠. 이게 이제 반복을 많이 해서 그 말씀을 자꾸 그런 의미에서 시험하는 겁니다. 말씀을 나쁜 의미에서 시험하는 것은 나쁘지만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말씀을 믿고 따르기 위해서 실천해 보는 거죠. 그러면 경험되어지면 체험되어지죠. 그러면 이 말씀이 더욱더 우리에게 와닿는다. 다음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 불시험 당할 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불시험 당할 때 즐거워하는 것. 이것들이 영혼이 사는 거다. 우리 각자 인생을 보면 참 어려웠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어려웠을 때. 근데 그때 막 겨우겨우 견뎠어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보면 옛날 일을 뒤돌아보면 그때 참 힘들었지만 좀 더 감사할 걸 라는 후회가 조금 생길 수도 있습니다. 좀 더 기뻐할 걸, 좀 더 하나님께 더 찬양을 드릴 걸, 그라는 생각이 좀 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당할 때는 막 힘들어서 이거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다 하고 막 약간 불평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막 빨리 이거 하나님의 인내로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지나고 나면 그때 감사를 많이 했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지금, 지금, 지금 얼마나 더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즐거워하는 겁니다. 그래야 영이 사는 길입니다. 영이 사는 길. 그다음에 근신하다. 마찬가지죠. 이것도 영이 사는 길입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대적, 너희 대적, 마귀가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가 마귀가 싸우는 거죠. 마귀가 싸워라. 전 근신해서 깨어서 마귀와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를 대적하라. 그래야 영이 산다. 그래서 이제 마귀와 싸우려면 마귀가 어떤 존재인가를 알아야겠죠. 그럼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마귀에 대해서 알게 되죠. 다는 몰라도. 모든 진리가 성경에 다 있는 건 아닙니다. 모든 진리를 다 전하면 우리가 알아먹을 수도 없고 양이 많아서 전할 수도 없고, 그럼 성경은 진리긴 진리인데 그 범위가 어떠하냐 이렇게 물으면, 우리가 이 땅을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신앙생활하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고 영위하는데 꼭 필요한 진리를 전한 거죠. 그 마귀에 대해서도 마귀 1부터 100까지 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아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마귀를 물리치고 신앙의 생활을 승리롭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필요한 그 마귀에 대한 정보를 우리에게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마귀에 대한 이거 뭐 몇백 구절이 될 겁니다. 사탄 뭐 이거 다 치면 마귀 이런 거 다 이런 어떤 존재에 대한 얘기는 100구절이 넘을 것 같아요. 제가 보면 대충 봐도. 그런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마귀를 파악해야 되죠. 그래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지피지기면 백전백태다. 뭐 이건 또 딴 얘기인데, 하여튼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10번, 100번 싸워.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 100번 이긴다. 그런 말이 있듯이 우리가 사탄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것을 대적하는 것이 우리 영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을 승리하게 하는 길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내면을 닮아가는 길이고 영혼이 사는 길이고 속사람을 강건케 하는 그 길 중에 하나가 마귀를 대적하는 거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필요한 것들이죠. 그것을 성령의 감동을 받은 베드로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서신서는 또 그 저자를 통해 성령께서 죽자 영감서라고 유기적 영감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영적 지식을 기록하게 하고 있는 거죠. 아, 서신서는 이런 성격의 책이구나만 알아도 우리가 서신서를 읽으면 일단 쉽게 이해가 되고 은혜가 되고 교훈이 된다. 그 다음부터는 스스로 이제 발전이 되고 스스로 배울 수가 있게 되죠. 자, 이제 베드로전서는 그렇게 이제 끝나고, 테스트니까 끝나고.